각각의 능력이 있는 사람들을 같이 공유를 함으로써 그 모든 공유가 되겠다는 거예요. 그거 하나 비전만으로도 지금 성공 케이스를 가고 있습니다. 알아보지 않고 하기 때문에 절대로 그 자리에 갈 수 없는 거예요. 정말 부부 아니면 친구. 중간에 어설프게 걸치고 있으신 분들은 남남을 되게 많이 보고 있는데요. 네, 저희가 시장 조사를 거의 1년 반 했는데 원장님들이 훨씬 더 공부하실 거예요. 그게 가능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누군가가 내 어깨를 3초 만에 안 아프게 해줬는데 스포츠 마사지 20분 받겠냐고요. 못 간다는 거죠. 모든 것은 공간의 싸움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뒤쪽에 있는 근육을 2초 만에 당겼고요. 머리 뒤에 있는 근육을 2초 만에 내려줬고요. 어깨를 잡고 있는 애들을 밀어서 앞으로 내가 평생 쓴 근육을 당겨올게요. 끝났습니다. 자, 사장님이 의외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 여기가 접혀 있는 부분들은 이쪽 공간이, 그러면 이쪽도 만만치 않게 공간이 생기면서 살이 찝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앞으로 밀려간 근육도 되게 많으시죠. 여기도 생기고 여기도 생기고 그러면 여기 이제 배도 나오는 공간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 머리에 있는 근육 1초 가겠습니다. 1초. 약간 따끔하실 거예요. 자, 어깨에 잡고 있는 근육 하나. 그리고 갈비뼈에 있는 근육 하나. 그러면서 이 애들을 뚫어놨기 때문에 내려주겠습니다. 제가 머리에 있는 근육, 어깨를 당기는 근육, 갈비뼈의 근육만 풀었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밀어보랍니다. 여기는 울퉁불퉁하죠? 느끼세요? 허리? 자, 그냥 내려가시면 돼요. 오. 어깨 라인이 바로 바뀌어버립니다. 내가 힘들까요? 자, 상대방이 힘들까요? 금방 끝나는데? 이런 거를 공유를 해드리겠다고 여러분들. 저 예전에 진짜 1,000만 원씩 2,000만 원씩 싸들고 가르쳐서 달라고 오신 분들 많아요. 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줌으로써 이제는 시작해야 되고 이제는 행동해야 됩니다. 우리는 행동하지 않으면 결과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만의 노하우가 아니라 함께 할 수 있는 곳에 제대로 투자하시고 제대로 배우셔서 제대로 돈 버시는 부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시대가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변해야 된다는 걸 또 새삼 느끼고요. 이제 제가 사업을 어떤 식으로 방향성을 좀 더 갈 수 있을지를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감동이 되었습니다.
순간순간 정말 마술 같은 어떤 쇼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본인이 스스로도 자기 자신을 만질 수 있다는 것도 참 메리트가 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눈으로 보니까 자신감도 생기고요. 기회를 찾고 있는 많은 분들한테 굉장히 많은 그런 해결?
등 관리하는 것도 사실 정말 신기하기도 하고 많은 원장님들한테 희소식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9월 추석 때 제가 태국을 갑니다. 이거를 가지고 가서 조금 이렇게 활용을 하면 조금 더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앉아서도 가능하고 걷지 않고도 가능하니까 참 좋을 것 같아요. 단시간에도 끝나고 하니까.
너무 반응들이 좋아요. 그래서 사업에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좋은 기술 공유해 주신 장일주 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좋은 시스템이 아닌가 생각을
장현주 원장님한테 제가 기계근육 테라피를 처음 받고 너무 궁금한 거예요. 질문을 하고 싶은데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밤을 새워가며 근육 공부를 했습니다. 근육 테라피 책을 사서. 그래서 관리를 받으면서 제가 질문을 하면서 아, 이 기술은 정말 많은 사람과 공유해서 나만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 모두가 좀 건강한 세상을 만들고 싶다. 또 한번 저는 이거는 정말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오늘 또 가져갑니다.